안녕하세요. 이 시간에 소개할 고사성어는 병가상사입니다. 한자를 보시겠습니다. 이 병은 군사병, 가는 집가, 상은 항상 상, 사는 일사입니다. 싸움에서 이기기도 하고 지기도 하는 것처럼 모든 일에서도 성공 실패는 반복이 된다, 그런 뜻입니다. 이 말은 당나라 역사서 배도전에 실려 있습니다. 병가상사 두 번째 집가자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 부분은 집면자입니다. 이 집면이 들어가는 글자가 많이 있습니다. 집가자도 있고 집택자도 있고 집궁자도 있고 집관자도 있고 있는데, 이 집가자는 집면 밑에 돼지 시자가 있습니다. 이 돼지와 같이 살던 집이다. 즉 서민들이 사는 집을 나타내는 글자가 집가자가 되겠습니다. 당나라 역사서 당서는 당나라의 정사로 건국 618년에서부터 망국 907년까지 290년 동안의 당나라 역사가 적혀 있습니다. 진사 시험에 합격해서 벼슬길에 올라 후에 진국공에 봉해진 배도는 정치적으로 번진은 지방 절도사를 뜻합니다. 번진 세력을 없애려 했던 헌종의 정책을 지지했습니다. 방금 진사에 합격했다, 지금 그런 말이 나왔는데요. 우리나라 조선시대에는 진사가 명예직이었죠. 무슨 큰 벼슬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이 당나라 때 이 진사에 합격하기가 무척 어려웠다고 합니다. 진사에 합격하면 벼슬길에 오르는 그런 등용문이 되었습니다. 번진과의 싸움에서 지고 낙심한 황제에게 한 번 이기고 한 번 지는 것은 병가에서 늘 있는 일입니다 라며 황제의 마음을 위로하였습니다. 병가상사 이 고사성어는 전쟁에 패한 임금이나 장군을 위로하기 위한 말로 고전 역사서에 자주 인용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현재에는 일상생활에서 실패한 사람을 위로하는 말로 두루 쓰이고 있습니다. 승패 못지않게 승패 이후 마음가짐이 중요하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는 말이 있듯이 병가상사는 넘어지면 다시 일어서는 용기가 필요하다는 성어가 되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싸움에서 이기기도 하고 지기도 하는 것처럼 모든 일에서도 성공 실패는 반복이 된다는 병가상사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